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기자단 소속 경민여중 장인혜 학생 기자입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는요, 이천십팔 년 의정부 청소년 페스티벌 및 의정부 경기 자유학년제 꿈발표 한마당 꿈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의정부시 학생들이 이곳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자신의 진로 정보를 공유하고 또 꿈꾸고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된 것입니다. 그럼 지금 제가 바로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부스들은 청소년 페스티벌로 학생들의 꿈과 진로가 관련된 다섯 가지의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 대일 진로 상담이 가능한 진로 상담존과 스무 개의 부스로 이루어진 체험처존, 대학교 학과 소개를 하는 학과 탐색존, 전문 직업인으로 구성된 멘토링존이 운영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의정부 경기 자유학년제 꿈발표 한마당 꿈쇼가 진행됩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의정부 관내의 중학교 열다섯 개의 동아리 학생들의 발표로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소질과 꿈을 충분히 찾고 여러분의 진로를 찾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 또 오늘 나눔의 자리에서도 그런 좋은 경험을 충분히 나눠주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유학기제를 실행한다고 말하면 시험 안 보고 노는 학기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나는 그 친구들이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자유학기제의 본래의 취지는 시험의 부담에서 벗어나 자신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고 교사들에게도 교육과정 운영의 자율성을 확대해줌으로써 시험 위주의 수업이 아닌 학생들의 참여와 활동을 유도하여 행복한 학교 생활과 진로에 대한 자세한 고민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지.
이곳은 농구장이고요. 풋볼과 앞에 보이는 농구장에서 농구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곳은 신관과 본관을 이어주는 구름다리예요. 겉모습은 이렇습니다. 멋지죠? 저기 안에서 많은 축제도 하고 막 그래요.
즐거운 그러한 수업이 됐으면 하는 게 자유학기제의 기본 목적이에요. 학습 주제를 탐구하고 조사해서 그리고 함께 친구들과 문제를 해결하는 학생 주도형 참여 수업.
어, 저는 자유학년제가 학교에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뿐만 아닌 어, 자신의 진로를, 진로를 찾아서 어, 많은 활동을 함으로써 미래에 자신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학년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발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프로젝트가 많이 생겨서 오늘날에 참여하지 못한 청소년들과 또 앞으로 성장하는 아이들이 참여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정부 기자단 소속 경민여중 장인혜 학생기자였습니다.